좋아요는 좋아요. 구독 짱. 구독 더하기 좋아요는 짱짱짱짱 최고 짱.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그건 네, 안녕하세요.
음,
한입니다.
음. 근데 변호사 선임되어 있어요? 동생분은?
만들 건데요.
어, 그렇구나. 합의는 된 거고, 그러면? 합의는, 동생분은 그럼 합의가 된 거예요?
네.
한 사람 합의가 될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만들고 싶다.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시작할게요. 고고씨.
음,
네.
어,
시작하는 게 인데.
음. 그럼 앞으로 또 고소 들어올 거 대비해서도 또 이제 계획을 짜고 이제 이게 딱 해야 되긴 해야겠네요.
짠.
근데 동생분이 변호사 선임할 형편이 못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빛나는 밤하늘에 밤, 아이씨, 이렇게 해야겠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동생분이 먼저 변호사를 선임해주고 그렇게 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좀 퀄리티가. 안녕하세요.
네.
이건 너무 시끄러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끄러워.
국선 변호사 해가지고 될 게 아니라 이게 대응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그것도 또 스토리도 짜야 되고 또 대응 다 전략도 짜야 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진행이 변호사는 사건이 진행이 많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변호사를 선임해야 변호사가 움직일 수 있는 그 노력을 주시는 게.
이동. 빠, 빠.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가만. 너무 시끄러워. 아, 무슨, 너무 시끄러워. 이렇게 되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뿅. 옛날 옛날에 집 한 채가 살았어요. 집 한 채가 살았어요. 거기는 별 안에 돌고래가 살았어요. 난 별 안에 돌고래. 콧. 돌고래는 화장 좀 해볼까? 싹, 싹. 몸에 날 척척. 아, 저기, 잠시만! 이거 술병이야. 에이, 거짓말. 네, 이것은, 이거 초록색. 아, 이것은 담배야. 너무 자꾸 놓는 거야.
유령. Oh my god! 네, 그렇게 쓰러진 빛나는 별, 하늘, 돌고래 인간입니다. 누가 말하고 있게? 나. 내가 말하고 있어. 아, 똑같아 보여. 하지만 똑같지 않아. 내가 진짜다. 둘 다 죽어. 둘 다. 그래서 다행히 유령, 영혼이 들어왔다. 하, 샤라라라라라. 부활 하는 중. 짜라라. 휴, 휴, 영혼을 보내고 함께 뚜뚜루루. 뚜루루루루루. 영혼은 참 다시 들어감. 하, 하. 헤드샷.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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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다 빠졌다. 이것은 옷이잖아. 이것도 예쁘긴 하지만 이 옷이 낫겠지? 옷을 갈아입었어. 나 어때? 되게 예쁘지? 옷? 후토, 투, 옷 자랑 중 화장 좀 해볼까? 이건 진짜 화장품이다. 툭툭 나 어때? 달라진 거 1도 없어. 진짜? 응. 너의 거울을 봐봐. 내가 거울 좀 가져올게. 여러분, 저 진짜 달라진 거 1도 없어요? 응? 너무 귀여운, 더 귀여워진 것 같지 않아요? 더 예뻐진 것 같지도 않고. 자, 으차, 으차. 이게 제일 큰 거울이야. 어? 야! 너의 모습이 아무 일도 안 변한 걸 이제 알겠지? 별하늘 돌고래. 어? 야, 너 왜 의식 없어? 야, 야, 야. 오늘도 영혼은 가출합니다. 어디가? 에짜. 하, 이제야 살았구나. 고마워. 뭘? 고마워. 나의 헤드샷 받아라. 자네도 영혼은 쫙. 아, 고마워. 자, 고마워. <laughs> 자, 이제 그만해야겠다. 이제 나 질렸어. 신청자들 다 질렸다고. 어디? 진짜 질리게 생겼는데 그거 몇 번이나 했더니. 예, 잠시만요. 나도 거기 있어야지. 거기 있어야지.